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골로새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골로새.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골로새 교회 소식을 듣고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보냅니다. 근데 골로새 교회는 사도 바울이 직접 개척한 것도 아니고 사도 바울이 그곳에서 사역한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여기에 방문했었는지도 전혀 나타나지 않아요. 에베소라고 하는 곳에 사도 바울이 아마 3년 가까이 사역을 하게 되는데, 사실 에베소에서 골로새까지는 한 180km 정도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 대구까지는 아니어도 아마 거의 그 정도의 거리가 떨어져 있는 어떤 상당한 거리가 있는 곳이죠. 근데 이 골로새에 에바브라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 보면 이 복음이 에바브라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그들에게 전달되었어요. 7절에 보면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이 에바브라라고 하는 사람이 골로새 교회를 개척한 것 같아요. 근데 골로새 교회를 개척했는데 이 편지를 보낼 당시 골로새 교회가 어디 있었느냐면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골로새라고 하는 곳의 유력 인사였고요. 그 집에서 교회가 모였던 겁니다. 근데 에바브라가 아마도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사역할 때 이 에베소를 방문했다가 사도 바울을 만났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들었고 아마 두란노 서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때에 아마 에바브라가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웠던 것 같아요. 목회자 훈련을 받은 거지요. 그래서 에바브라는 골로새에 가서 거기에서 교회를 개척했던 겁니다. 교회를 세웠던 거지요. 다른 곳 에베소라든지 고린도라든지 이런 곳은 사도 바울이 직접 사역했던 곳, 복음을 전했던 곳이라고 한다면 데살로니가 같은 경우도요, 사도 바울이 방문한 적이 없는 곳에 편지를 보낸 편지가 있어요. 로마서 같은 경우도 로마를 사도 바울이 아직 방문한 적이 없는데 로마 교회에 편지를 보냈고요. 여기 골로새 같은 경우도 골로새에 사역한 경험이 없는데 에바브라라고 하는 사람, 사도 바울의 제자지요. 그 사람을 통해서 개척되어진 교회, 그 골로새 교회 소식을 듣고 오늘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도시마다 좀 특징이 있어요. 예를 들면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 또는 에베소라고 하는 도시, 또는 안디옥이라고 하는 도시, 이런 도시들은 도시들마다 특징이 있는데 에베소나 고린도 같은 경우는 항구 도시였어요.
이제 고린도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항구 도시였고, 에베소 같은 경우는 사실 항구 도시였는데 그 지역이 계속해서 토사가 밀려와서 바다가 점점 멀어져서 지금은 에베소 유적지로부터 바다까지 가려면 한 5km 정도 이상 가야 됩니다. 멀리 나가야 된. 그러니까 항구가 없어지니까 에베소라고 하는 도시 자체가 점점점 쇠퇴해서 사라져버려요. 근데 골로새라고 하는 곳은 또 다른 곳입니다. 육지 내부에 있는, 내륙에 있는데 큰 계곡이 있거든요. 계곡 입구에 있는 도시예요. 그래서 라오디게아라고 하는 도시하고 가까워요. 라오디게아, 히에라볼리, 여기 골로새에서 제일 끝에 보면 히에라볼리라고 하는 도시가 있는데, 요 히에라볼리, 라오디게아, 여기 골로새, 이 세 도시가 인근 가까이에 있어요. 근데 이 골로새라고 하는 곳에는 이 저쪽 이제 동쪽으로 쭉 내륙으로 들어가는 이 도로가 있는 곳이다 보니까 동서양 문물이 거기에 많이 모입니다. 모이다 보니까 특징적인 것이 한 가지가 뭐냐면 다양한 종교, 그렇죠. 다양한 종교, 다양한 사상, 이런 것들이 골로새에 모이다 보니까 혼합주의적인 현상을 보였던 거예요. 근데 기독교도 그런 영향을 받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세태에, 우리 시대에 많은 어떤 다른 사상들이 교회에 영향을 주고 있어요. 이단 사상들, 그리고 세속적인 어떤 사고나 철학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교회에 영향을 주다 보니까 교회가 순수한 복음 진리를 지켜가지 못하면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면 교회가 이상하게 변질돼 버려요. 지금 그런 위기 가운데 이 골로새 교회가 있었던 겁니다. 이게 세상 어떤 철학이라든지 종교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다 보니까 교회가 세워졌는데 교회가 그런 세상 영향에 자유롭지가 못한 거예요. 그럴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가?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14절에 보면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다라고 말하면서 그가 바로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하나님의 거룩한 아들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오늘 우리가 좀 관심 갖고 봐야 될 곳이 9절부터 14절입니다. 여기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도 그렇고 또 빌립보 교회도 그렇고 여기 골로새 교회도 그렇고 이 편지를 쓰면서 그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오늘 또 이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바래요. 우리 한번 9절 한번 읽어볼까요? 9절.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될 것이 뭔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그럼 첫 번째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달라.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달라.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를 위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 나를 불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단순히 하나님의 자녀 삼으려고만 부르셨습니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뜻이 뭐예요? 하나님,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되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길 원하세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묻는 것. 여러분, 우리가 회사에 들어가면 회사에서 시키는 일이 있어요. 당신은 이제 회사에 들어가면 이제 견학을 하고 안내를 받고 업무 지시를 받습니다. 그럼 업무 지시를 받을 때 당신이 해야 될 일은 요겁니다. 회계 업무면 회계 업무, 영업이면 영업, 제작이면 제작, 아니면 또 서류 담당이면 서류 담당, 아니면 외부에 있는 외국에 있는 그 회사들과의 연결 통로라고 하면 그 부분. 여러분, 이렇게 그가 해야 될 일이 분명하게 주어질 때 그가 회사에서 그 사람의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사회에서도 나름대로 여러 역할이 있잖아요. 저는 목회자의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여러분들 가운데는 주부의 역할을 하고 있고, 또 보험업을 하기도 하고 개인 택시를 하기도 하고, 또는 요양보호사 일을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이것이 모아져서 사회가 구성되는 거거든요. 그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우리 빛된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럼 이 빛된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해야 될 일이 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묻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그걸 알아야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나한테 원하는 게 뭐지? 자, 지난주에 우리가 포도나무 비유를 배웠습니다. 포도나무. 예수께서 말씀하신 나는 참 포도나무요 아버지는 농부이시니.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너희는 가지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열매를 맺지 못한다. 그리고 아버지께서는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는 잘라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나무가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을 때 열매를 맺게 되고, 열매를 맺으면 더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 열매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그날 우리가 배운 것은 인격의 열매, 우리 삶이 달라져야 된다. 예수 믿으면 우리 인격이 달라져야 된다. 그럼 인격이 달라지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면 나는 하나님의 인격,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갈 수 있을까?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실현할 수 있을까요? 우리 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우리 딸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묻고 그 뜻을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아는 거 매우 중요해요. 부부가 같이 살아도요, 서로가 원하는 게 뭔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야 행복해요. 근데 한쪽에서 깡그리 무시해버리면 여러분, 부부는 행복하지 않아요. 또 정부도 마찬가지예요. 국가도, 대통령도 마찬가지예요. 대통령이 그 자리에서 뭘 해야 되는지 그가 바르게 알고 실천할 때에 나라가 잘 사는 겁니다. 그리고 존경받는 거예요. 근데 만약 그 뜻을 제대로 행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지탄을 받게 되고 문제가 되기도 하지. 자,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달라고 오늘 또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도 하나님의 뜻에 맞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 우리가 기도할 것이 있어요. 10절 한번 읽어봅니다. 10절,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자, 첫 번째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과 같이 연결이 되는데, 우리가 또 삶을 살아갈 때에 그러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아주 핵심적인 뜻이 뭘까? 그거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 그럼 오늘 여러분들은 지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오늘 전도팀 모여서 전도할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증인이 되라. 내 증인이 되라. 오늘 또 여러분들은 세상 사람들 향해서 전도지를 내밀면서 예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거예요. 다 여러분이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오늘 사랑하며 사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요, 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 보니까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주의 뜻이 뭔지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주님께서 원하는 그 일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뭔가를 하려 할 때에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될까? 예를 들면 지난주에 우리가 경도잔치를 했습니다. 경도잔치를 할 때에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이 일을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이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걸까? 자, 우리 교회가 교회 건축을 했습니다. 이 건축하는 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될까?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다면, 원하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것을 우리가 해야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것을 우리가 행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도 내가 하는 이 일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물으세요. 그리고 그 기뻐하는 일을 따라 행한다면 여러분의 삶은 아름다운 삶이 될 겁니다. 한 가지 더 붙인다면 12절 말씀 한번 볼까요? 12절 같이 읽어봅니다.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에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기 감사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그렇지요? 그런데 또 반대로 하나님이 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감사로 반응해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이 행하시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로 반응하지 않고 시큰둥하다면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는 반응을 해야 되는데 그 반응이 뭐예요? 기쁨이에요. 감사예요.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난밤에도 제게 평안을 주셨군요. 아침 일찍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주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을 볼 수 있게 되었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 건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주에 경로잔치 잘 행복하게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 오늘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리고 우리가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기쁨을 기대하면서 여러분들이 행동하는 거예요. 또 반대로 하나님이 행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로 반응하는 거예요. 이게 성도예요, 성도. 그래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도 감사와 기쁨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하면 우리가 기뻐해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을 내가 하면 그렇게 기쁜 거예요. 연애하는 젊은 청년들을 한번 보세요. 상대방, 사랑하는 애인이 기뻐할 일을 위해서 뭔가를 하면 그게 그렇게 행복한 거예요. 서로에게 행복한 거예요. 또 감사는 상대방이 뭔가를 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 그냥 시큰둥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달 열심히 일했더니 월급을 주시네요. 오늘 한 달도 열심히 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여러분들이 눈을 열어볼 때에 세상의 아름다운 꽃들을 보면 꽃을 보면서 그냥 야, 예쁘다, 그렇게 그걸로 끝내지 마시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이쁜 꽃을 어쩜 이렇게 이쁘게 만드셨어요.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